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 신청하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광개토병원에서 코로나19 백신 사전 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예약 10부제란 대상자가 몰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주민등록상 태어난 날짜와 예약 날짜를 같은 날짜로 맞추어 예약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생년월일의 일에 해당되는 날짜에 사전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년월일 끝자리가 5로 끝난다면 5일, 15일, 25일 날짜에 맞춰서 예약하면 됩니다. 단 2021년 9월 기준 9월 18일까지 사전 예약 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코로나19 백신 접종 예약은 온라인 코로나19 예방접종 사전 예약 홈페이지 1399 콜센터 전화 예약 또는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백신 접종 예약하는 데 도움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8월 9일부터 18세에서 48세 1972년생부터 2003년생 백신 접종 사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청장년층의 백신 예약은 10부제로 운영되고 예약하려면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10부제를 활용한 추가 사전 예약 기간은 8월 21일 오후 8시부터 9월 18일 오후 6시까지 예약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전 예약을 통한 백신 접종은 8월 26일부터 가능합니다. 광개토병원에서 코로나19 백신 사전 예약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백신 사전 예약 안내. 핸드폰이나 컴퓨터 인터넷으로 코로나19 예방접종 사전 예약을 검색해주세요. 예방접종 예약하기를 선택해주세요. 본인 인증을 해야 합니다. 본인 인증을 하는 과정에서 많은 시간이 걸렸기에 휴대전화 본인 인증, 아이핀 인증서로 인증하는 것 외에도 카카오톡, 네이버 인증, 패스앱을 통한 간편 인증까지 추가되었으니 사전에 인증서를 미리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 인증이 되었다면 원하는 날짜, 의료기관, 시간을 선택해주세요. 휴대폰으로 예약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구 광개토병원은 대구의 중심인 반월당에 위치해 있어 접근이 용이합니다. 광개토병원에서 안전하게 백신 접종 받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광개토병원이 함께하겠습니다.